그때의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앞뒤 저어보시면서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앞에 좀 띄워주세요. 피피티. 예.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예, 메리 크리스마스. 마음을 담아서 메리 크리스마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구유에 나신 아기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말씀을 우리 저번 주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나눴는데 제가 다시 좀 각색을 해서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어떠한 곳인가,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오셨는가, 그것을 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좀 안 먹, 예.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메시아를 향한 사람들의 어떤 기대감이 있었겠습니까? 메시아를 향한 메시아 구원자이죠. 어떤 기대감이 있었습니까? 바로 왕과 같은, 예. 이러한 황제와 같은 왕 같은 사람이 왕이 되어가지고 자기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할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총칼을 앞세워서 자기를 온전히 구원해줄 그러한 메시아를 원하고 기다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을 모두 다 한마음으로 이끌어서 저런 군사를 만들어서 그래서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구원하게 하는 그러한 힘이 있는 메시아, 정치적인 메시아를 바라고 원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신다, 구주가 태어난다 하셨을 때 어디에서 태어나는 것을 바라겠습니까? 이러한 구주 궁궐과 같은 이런 왕궁에서 태어날 것이다. 메시아는 어디서 태어나는 것입니까? 멋지고 좋은 혈통에서 좋은 왕궁에서 태어난다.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하고 기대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어디에서 태어난 것을 보게 됩니까? 바로 예, 가장 낮고 천한 말 구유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이 메시아가 가장 낮고 어떻게 보면 더러운 말 구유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사람들의 모든 기대를 다 깨뜨리고 예수님께서는 가장 낮은 곳으로 예수님께서는 말 구유에서 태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서 말 구유에서 태어났을까요? 예, 지금 뭐가 잘 안 되는데 왜 예수님은 이 말구유에서 태어나게 됐는가? 오늘 말씀을 쭉 한번 우리가 잘 살펴보면, 아, 죄송합니다. 좀 넘겨주세요. 예, 하나씩 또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로마 황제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명령이 있었습니까? 예, 넘겨주세요. 뭐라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천하로 호적을 하러 가라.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로마 황제가 모든 사람들에게 전부 고향으로 가서 호적을 하러 가라. 이게 뭐냐면 인원 파악을 제대로 해서 무엇을 하겠다. 다음 넘겨주세요. 세금을 확실하게 매겨가지고 이 로마 이 나라를 더 잘되게 한번 부강하게 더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로마 황제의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그 황제의 뜻대로 모든 사람들이 어디로 가게 됩니까? 자기의 고향으로 몇 달을 걸어서 걸어서. 여러분, 옛날에 이천 년 전에 비행기가 있습니까? 뭐 기차가 있습니까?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대부분 다 걸어서 몇 달 동안 자기 고향을 향해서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예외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거의 막달이 다 되었는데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금을 내기 위해서 호적하러 그 멀리까지 걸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 아동부 아이들에게 저번 주에 우리 들었죠? 여러분, 로마 황제가 높아요? 아니면 예수님이 높아요? 어, 진짜 맞아요. <laughs> 로마 황제보다 예수님이 훨씬 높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누구의 명령을 쫓아서 가고 있습니까? 어, 이상하게 별거 아니, 어떻게 보면 지금, 지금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까? 그냥 이름만 남아 지금 로마 황, 로마 자체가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이 예수님께서 이 로마 황제의 명을 쫓아서 예, 자기의 고향으로 몇 달 동안 걸어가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누구의 이야기를 들을 때가 많습니까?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와 높은 사람들의 뜻대로 우리가 모든 것이 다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이 지금 누구의 뜻대로 가고 있습니까? 대통령의 뜻대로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예, 사실 겉으로 보기에는 대통령의 뜻대로, 권력자의 뜻대로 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한번 넘겨주세요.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어디에 동글뱅이 칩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은 그러나 이제 여기에 이제 집중하는 거죠. 왜? 진짜 이야기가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로마 황제의 뜻대로 이 예수님이 그 멀리까지 걸어서 걸어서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는데 그것을 통해서 누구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권력자가 지금 우리나라 뭐 모든 권력자, 미국에 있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나 자기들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이 보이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모든 것이 다 누구의 뜻대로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과정을 통해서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안녕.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인데 이 말씀이 어떻게 보면 정말 로마 황제의 뜻대로 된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세상 권력자 자기 마음대로 한 것 같이 보였지만 무엇이 이루어졌습니까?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의지해야 됩니까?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사람들의 거기 목소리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지금 아이들을 통하여서 나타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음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여러분, 최고 권력자인 한 사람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예, 우리 다 알지 않습니까? 다 무너지고 없어지고 마르고 시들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예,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면서 주님을 예배하기 원하는데 우리에게 오신, 우리에게 정말 순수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넘겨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예수님과 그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이 막달이 되어서 막 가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전능하신 예수님이 지금 배 안에 있는데 누구라도 나서가지고 우리 집에 오십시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리가 없어서 어디에 누이게 되었습니까?
예, 넘겨주십시오. 말 구유에 예수님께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이 어딘가, 우리가 어디를 바라봐야 하는가, 바로 가장 낮은 곳을 향해서 우리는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저번 주에 우리 아이들한테 성공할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제가 아이들에게 알려줬습니다. 우리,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기억납니까? 자, 성공하는 사람이 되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고? 어디로 가야 됩니까? 높은 곳으로 가야 돼요? 아니면 낮은 곳으로 가야 돼요? 누가 높은 곳에 했어요? <laughs> 높은 곳으로 가면 이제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어요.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어서 잘려요, 잘려요. <laughs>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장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기술을 배우고 열심히 준비해서 높은 곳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낮은 곳에서부터 하나하나 시작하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확 올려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진짜 능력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부터 내가 물 한 번 안 묻혀보고 내가 한 번 해본 적도 없고 누구 옆에서 다 잘해주면 나중에 실패하면 그 사람은 나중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어디서부터 시작했습니까? 예, 말 구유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시작하고 갈릴리, 나사렛, 정말 사람들이 가지 않는 그곳에서부터 예수님께서 시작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성공한 인생, 정말 주님께 쓰임받는 우리 자녀들이 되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 좋은 대학교 가고 보도하고 해서 어디로서부터 시작하는가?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하나하나 시작할 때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무엇을 경험합니까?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실패도 할 수 있고 잘 돼도 겸손하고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들, 친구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저는 제가 첫날 왔을 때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번 했습니다. 저는 믿음이 있습니다. 어떤 믿음이 있냐면 지금 아이들이 앞에 아이들 보면 막 까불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선생님들은 막, 아, 마음이 아픕니다. 저 애가 저래가지고 사람 구실을 할 수 있을까? 저 <laughs> 될까? 그런데 제가 아동부도 해보고 중고등부도 해보고 해보니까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을 향한 믿음. 우리 아이들이 지금 무엇을 듣고 있습니까? 까불고 있어도 들을 거 다 듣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그냥 눈을 감잖아요. 그냥 안 듣고 싶으면 솔직히 말해서. 근데 아이들은 그냥 솔직하게 똑같으면 똑같아요. 예. 그러나 말씀이 심겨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설교를 하고 하나님은 외모를 보는 게 아니고 우리 중심을 본다 설교를 하고 그때 그때 전부 다 모였었어요. 전부 다 이제 모여가지고 마지막 졸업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은 중심을 본다. 다윗과 같이 중심을 하나님 앞에 서는 삶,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복사를 막 하고 있는데 어떤 진짜 까부는 아이가 나한테 탁 오더니 하는 말이 뭐냐면 딱 정자 이렇게 했더니 외모를 보지 않고 <laughs> 중심을 보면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이들은 다 듣는구나. 그래서 어, 제가 예전에 어, 키웠던 아이도 아동부 때 진 너무 까불어서 쟤는 인간 안 된다 했던 애가 있습니다. 지금은 교회에서 찬양팀으로 베이스를 치면서 엄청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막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의 그런 어, 기도와 어, 그것을 통하여서 정말 크게 사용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아이들을 잘 양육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어, 시, 시를 한, 한 편 제가 한번, 예, 한번 보이십니까? 예, 씨앗이라고 하는, 예, 시, 시인데, 아, 저도 이제 잘 안 보이네요, 앞에가 이제. <laughs> 제가 일 점 이인가 그런데도, 예, 가, 감사합니다. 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씨앗이라는 시인데, 희망이 새싹같이 연약해 보여도 그것을 키우면 나무가 된다. 미움이 불씨처럼 작아 보여도 그것을 키우면 파멸이 된다. 미소가 눈물처럼 약해 보여도 그것이 자라면 증오를 이긴다. 사랑이 꽃잎처럼 약해 보여도 그것이 자라면 세상을 바꾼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통하여서 세상이 완전히 변화된 것을 우리는 다 알게 됩니다. 우리, 어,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의 사랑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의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 아이들이 어떤 사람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까? 세상을 변화시키는 아이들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바라봐야 하는가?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바라볼 때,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 아이들이 오늘 발표를 합니다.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셨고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여기 있는 아이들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 선생님들의 사랑과 헌신을 통하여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세상을 변화시키는 귀하고 복된 자녀들로 삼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렸으니 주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더 큰 은혜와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